안녕하세요. 열쩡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여러분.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좀 얘기 좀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뭐 여러분들 이미 다 뭐 잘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익히 다 아시는 내용들인데, 어, 혹시 또 이제 뭐 개중에 우리는 초보다 보니까 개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을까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어, 좋지 않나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두 가지 내용인데 하나는 구독과 좋아요를 활용하자. 그 다음에 어, 워터마크를 활용하자. 예. 자, 우선 첫 번째, 구독과 좋아요. 여러분들 왜 그 기존의 영상들 많이 보면은 끝날 때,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얘기들을 많이 하죠. 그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. 뭐 그냥 괜히 강요하는 것 같고 또 괜히 미안하고 시청해 준 것만 해도 고마운데 구독과 좋아요를 강요하는 것 같아서 뭐 안 하시는 분들 있고 또 뭐 쑥스러워서 안 하시는 분들 있고 이렇다고 하는데요. 그 많은 그 선배들 경험치에 의하면은 그 구독과 좋아요를 얘기하는 것이 어 굉장히 구독자를 늘리는데 그래도 큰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경험치에 의하면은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최대한 활용을 하십시오. 예. 저 같은 경우도 주로 이제 뭐 처음에 시작할 때 본론 들어가기 전에 한번 얘기하고 그 다음에 끝날 때 한번 얘기하는데 뭐 여러 영상들 보니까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요. 어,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끝마치면은 그냥 뭐 넉넉히 이렇게 보다가 얘기 안 하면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다고. 그런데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하면은 어 그래 어 맞아. 그래서 이렇게 에, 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여튼 활용할 수 있는 건 활용을 해야죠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두 번째, 워터마크. 워터마크가 뭐냐? 뭐 요 화면상에 화면상에 이제 뭐 위치는 아무데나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이제 화면상에 왜 보면은 저 우리 구독 마크 있잖아요. 꼭, 꼭 구독 마크가 아니어도 되고요. 뭐 본인 사진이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심볼 마크여도 되고, 그래서 뭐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게 그 이제 본인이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그 워터마크 추가하는 방법은 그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 워터마크 구독 요 구독을 그 독려하는 그 마크가 있어요. 그거를 화면에 넣자 이거죠. 요 화면에 요 화면에 넣으면은, 그리고 이제 거기서 그 화면에 넣는데 뭐 끝날 때쯤 뭐 화면에 들어가게, 뭐 시작할 때 들어가게, 전 동영상 전체에 들어가게 뭐 이런 방법이 있는데, 뭐 여러분들이 뭐 어느 방법이 좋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, 개인적으로 어 동영상 전체에 들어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아, 워터마크가 그 구독 마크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조금이라도 구독자 늘리는 게 뭐 늘리는 게 제가 계속 표현을 해왔지만 아, 하늘의 별 따기처럼 그렇게 힘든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면 최대한 활용을 하시는 게 아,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여러분들 하여튼 그 열심히 활동하셔서 어, 초보 유튜버로서 힘든데 다 같이 승승장구하는 저희 초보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이렇게 뭐 간단하게 좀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